대학생이 되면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다. 전주가 고향인 나는 자연스레 영화제를 어렸을 때부터 알게 되었고 영화제에 딱히 큰 관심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영화제에서 일하는 분들을 볼 때마다 심장이 두근거렸다. 대학생이 되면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뒤 대학생이 되면 이건 무조건 하리라 다짐했다. 그리고 스물네 살 휴학을 한 지금, 지금이다. 지원서를 적어보자. 어느 팀을 갈지 고민이 많았는데 콘텐츠 팀을 일지망으로 적어서 제출했다. 어, 고민했던 이유는 봉사인 만큼 그냥 완전히 다른 걸 경험해보고 싶어서 그랬는데 손은 콘텐츠 팀을 클릭하고 있었다. 서류 합격 발표 당일.
으악! 삼월 십칠일? 아, 이때다. 와, 줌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면접은 봐도 봐도 떨린다.
면접이 끝났습니다. 면접은 생각보다 엄청 편안한 분위기였어요. 일단 지프지기는 면접 블로그 후기가 많아서 저도 그걸 토대로 좀 준비를 했거든요. 일단 나온 게 자기소개, 나 닮은 캐릭터, 리더형인지 팔로워형인지, 그 다음에 어떤 장비 사용하고 있는지, 장비 소유하고 있는지 엄청 막 많진 않았고, 아, 근데 이게 사월 사, 오일쯤에 뭐가 있는데 제가 그때가 안 돼요. 그때 되냐고 여쭤봐 주셨는데 그때 안 될 것 같다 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더니 아, 아 괜찮아요. 상-, 전혀 상관없어요 라고 하셨는데 정말 괜찮은 건지.
최종 합격 당일. 드디어 나의 로망을 실현하러 간다. 영화제가 시작되기 전 세부교육과 발대식을 받고 드디어 영화제가 시작되었다.
하나, 둘, 셋. 추첨은 다섯 시 오십 분에 시작한다고만 말하면 어, 끝날 것 같아요.
아, 그, 그쵸.
매니저님한테 한번 여쭤. 매니저님, 한 다섯 시 오십 분에 여기서 추첨한다라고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프레스 쪽에 있어가지고 기자님들을 만나뵐 것 같습니다. 저 쫀득 쿠키 있는데 드실래요? <laughs> 아, 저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이모가 만들어줘가지고.
와, 진짜요?
네, 이모 친구분이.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엄마 먹어보면 맛있네.
약간 오레오즈 맛 나지 않아요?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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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감독님이 전주를 찾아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잘생겼다.
열정. 어.
혹시 패스는
네. 진짜 안 보이네요.
배우이십니다. 비아체슬라우 크미트 배우님, 오연서 배우님, 김영택 배우님.
퇴근. 오빠가 데려온다고 해가지고 아파트 타고 가고요. 배우님들도 생각보다 되게 가까이서 엄청 많이 보고 내일 출근을 위하여 화이팅! 출근. 기획안 작성이 다 끝났고요. 피드백 가기 전까지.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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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네.
중간에 회식하셨어요?
아니요?
<laughs> 전주학과 이거 인서트.
아, 우와.
여기 이것만 그래요.
안녕. 같은 과랍니다.
봤어요.
저희 맛있어요.
네, 거기 워라밸이 좋아요.
아, 좋다. 그러니까 딱 그 즐기고 일하고. 제 목소리가 잘 녹음되고 있나요? 이거 같은 팀원분이 마이크가 있다고 해서 빌려주셨는데 제가 이거 너무 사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서 테스트하러 <laughs> 나왔고요. 소라님이랑 저녁 같이 먹고 오늘 한국 영화의 밤 파티가 있어서 파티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음, 오늘 퇴근 아홉 시. 저희 지금 인터뷰 촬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뒤로 가게 하실 수도 있으니까 마음에 안 들면 말씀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 잘 나오는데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좀 더 가까이 오시면 더 잘 나와요.
감사합니다.
두 장 뽑아드릴까요? 네 장 이렇게 뽑으시면.
아, 저 두 장만 뽑아주세요. 잘 나왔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퇴근을 했고요.
네.
지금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어떤 사진이 더 마음에 드세요?
아, 당연히 이거죠.
<laughs> 저랑 찍으신 게 더 좋으신 거죠?
전주국제영화제 화이팅!
야호.
<laughs> 퇴근합니다.
화이팅!
음. 어, 네, 너무 좋아요.
둘, 셋. 이혜인, 박소라.
오! 저 멋인데요?
와, 치즈가 엄청 많다. 아, 아 저희가 편의점 생각해서. 우와, 농심. 한 번에 비... 완전. 언제 오신 거예요? 왜 계속 다 저 몰래 오시는 거예요?
일을 한대요. 그럼 몇 시간을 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서른 몇 시간을 깨 있대요. 스물다섯 대부터 오디션까지 한 백 번의 오디션을 본 것 같은데.
저녁 시간인데 예진 언니랑 시간이 맞아서 같이 저녁 먹으러 왔어요.
제발 다음 영화는 성공하길.
<laughs> 언니가 방금 영화 보고 너무 실망을 하셔가지고. 아니 언니가 전주 와서 서브웨이랑 롯데리아 현대옥밖에 안 먹은 거예요. 지금 이틀을 계셨는데. <laughs>
눈물이 개나. 나 이거 진짜 자랑하고 싶어.
짠! 언니가 오늘 오픈런에서 산 가방.
오픈런을 정말 열심히 했고 다들 막 이걸 엄청 사가는 거야.
영화제 아닐 기간에도 충분히 예뻐서.
어어. 약간 일코 가능.
맞아, 일코 가능이라.
줄까?
어어.
또 귀여워.
어, 아 개웃기네.
이것만 드셔도 배부르실 것 같은데요.
안녕 전주 찍으러 가고요. 오늘 사람 진짜 많아요. 방금 촬영 끝내고 왔어요. 떨리고 재밌고.
입니다. 반갑습니다.
김신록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당신의 맛에서 진명숙 역할 맡은 김신록입니다. 반갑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재밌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수빈 배우님.
네, 어, 방금 깔깔대다가 나왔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너무 기분
맛이란 작품이고 또 여기 계신 분들께 저희가 저녁 메뉴 추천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화를 전주에서 찍었어요. 근데 그 전- 전주에서 찍으면서 보다가 아, 먹, 아, 보다가 아, 찍다가 거기서 먹은 칼국수, 베테랑 칼국수.
아.
안녕 전주 편집하고 <laughs> 스케치 촬영 있어가지고 그거 따고 밥 먹고 오늘 파티 촬영 갈 것 같습니다. 제 옆에는 지연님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랑 같은 콘텐츠 팀이고요. 저희 팀의 막내랍니다. 메뉴에도 두 잔 마시고. 아, 저희 이번에 스폰서가 농심이어서 품바랑 이 소금빵이랑 역시 라면은 농심이죠. 지훈 씨 뭐 하세요?
이 먼지를 밟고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답니다.
이야. 퇴근. 포스트본 파티 다녀왔고 오늘은 설리 언니가 왔다고 해서 설리 언니를 보러 갑니다. 이번에 국제영화제 하면서 친구들 진짜 많이 만나는데.
이제 퇴근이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 오잉들.
설리 언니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초록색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진짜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이제 인터뷰 촬영을 나갑니다. 매니저님이 주셨어요.
바쁘실 텐데 언제 또?
대박이다. 너무 맛있겠다. 매니저님의 사랑.
그니까요.
저 내일 영화 예매했어요.
뭐 했어요?
클리어.
그도 볼까요?
아홉 시 영화인데 지브이도 오는 것 같아요.
아.
Oh my god. 지. 미진짱아. 와우. <laughs>
공연을 하게 된 안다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 금세 잊어요. 불행이 우리를 삼키려 할 때 내 사랑은 가장 영원해요 라는 노래.
인데요. 미나리를 보면서 어, 개인적으로 어, 가장 깊게 느꼈던 것은 불행이 있는 곳에도 희망이 있고 그 희망이 조금 더 싹을 틔우게 되면 결국 사랑이 되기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매일 쓸 거야 널 사랑해.
쉼터 매니아. 하트 사랑해 무한 사랑.
여기가 남는 게 이것밖에 없던데?
맛있겠다.
아, 여기가 초장. 아.
오, 아 진짜?
진짜 기술 사람 좋아요.
근데 나는 다음에 하면 완전 다른 팀 해보고 싶어 진짜.
아, 다음번에 스태프도 한번 지원해보지.
와, 나 스태프는 너무 힘들 것 같던데? 아니 그리고 내가 이주영 배우님을 진짜 좋아해서 근데 지브이에 오실 것 같아가지고. 우리 지브이도 기다리면 안 돼?
지브이 보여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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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브이 끝나고, 끝나고 어, 나오고.
오늘 끝나고 기다려서 사인 받는 거야.
나 라이브 진짜 재밌게 봤는데.
여섯 시 반에.
아.
어제 나 그렇게 했어.
하고 올 걸 그랬다.
나 그러니까 그게 낫지 않아.
아, 그럼 나 지금 하고 올까? 나 지금 하고 올게.
바로 앞.
아.
조용 조용 조용.
어, 먼저 인사와 소개부터 좀 시작할까 합니다. 배우님들의 경우 어떤 역할 맡으셨는지도 관객분들께 같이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영화 클리어 연출 맡은 심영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콘트라베이스 역을 맡은 이정민입니다.
엔딩에서 주영과 대화를 나누는 주영 친구 배우 박지수입니다. 그린피스 배에서 큰언니 맡은 조현주입니다.
네.
드디어 첫 영화를 봤습니다. 짠. 짠. 지금 프레스 출근 전이라 찍을 수 있는, 일단 저 앞에 굿즈샵이 있고요. 여기 일 층으로 내려가면 게스트 센터입니다. 여기가 이제 프레스 존, 기자님들 오시는 공간이고요. 그럼 저희 자리는 어디냐? 이 수상한 파티션 보이시죠? 바로 여기입니다. 물을 묻겠습니다. 그리고 배지는 이렇게 샀어요. 천삼백오십 원, 구백 원. 저는 이거 할인이 들어가서 백구를 했습니다. 배지 꾸미기. 그리고 지금은 해단식 영상을 편집해야 돼요.
오늘 이거 보러 갈 거예요. 페퍼톤스. 하나, 둘. 안녕 전주 찍었던 순간이요. 이 선선한 바람과 네, 너무 좋아요. 사람도 많이 없고. 아, 저희가 울려보겠습니다. 감동이 심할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약간 다들 보면서 마음이 약간 응 할 것 같아요.
울지 마.
네, 아, 몇몇 울 것 같기도.
F, 오열하는 F 참가자가 그래도 있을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어, 얼굴도 다 보이는구나.
그러니까요. 표정도 다 보여요.
드디어. 나는 오늘 해당식 영상 편집을 끝냈어. 곧 골목 상영 인터뷰를 가. 내일은 폐막식이야. 안녕. 진짜, 진짜 촬영이랑 편집 웬만하면 끝났습니다. 오늘은 페퍼톤스 영화를 보러 가요. 감사합니다. 아, 아 미친, 아 미친 거 아니야. 헉, 오셨다.
안녕하세요. 페퍼톤스입니다. 제 평생 제 얼굴을 그렇게 크게 본 적이 없거든요. 충분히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들도 기회가 되면은 극장에 가서
어떻게든 시간을 내가지고 그래서 가서 볼 겁니다.
숨어서
찍는 과정에서
롯데시네마에서 개봉하잖아요.
네, 이상으로 무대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여기입니다. 타규. 네. 오픈해주세요. 하나, 둘, 셋. 짜잔. 헐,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짠.
고등학생 때부터 봤는데.
진짜 대박이다. 아니에요.
저희 다 왔어요.
오, 진짜요?
저희 다섯 명 다들 일 얘기만 하는 것 같던데요. 국립팀은 사담하는 걸 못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나갈 때마다.
어, 뭐야?
어? 안 찍혔어요?
아, 날라가 버렸네. <laughs> 너무 아름다워요. 아, 맛있겠다.
약간의 팁이 있다면 요 하늘색 중에 일 등이 있어요.
네. 어, 진짜요? 이걸로 가보겠습니다. 아, 어, 어 그래도 마스크팩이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마지막이다. 저희가 오늘 폐막식에서요, 레드카펫을 이제 이렇게 걸어가시는데 제가 이제 중간에서 끼를 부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부릴지 조금 고민을 하고 있고, 서연님이랑 소라님은 이제 이 대왕 카메라로 저를 아, 아, <laughs> 찍어주시기로. 아, 쟤또 무슨 포즈하지? 이쪽으로 게스트를 볼 수 있는 기회. 곧 오실 것 같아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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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누가 오실까요? 와! 너무 재밌어요. 누가 오시지? 와, 안녕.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